한 변의 길이가 1m인 정삼각형의 두 정점의 BC에 10의 마이너스 5승 쿨롱의 점전하가 있다. 또 다른 하나의 정점 A에서 전개의 세기. 우리가 삼각형에서, 정삼각형에서 전개의 세기 E나 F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한쪽에 전개의 세기 E1이나 F1에, 그죠? 루트 3배를 해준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서 한쪽의 전개의 세기를 볼까요? 전개의 세기는 공식이 어떻게 되나요? 4파이 입실론 제로 R 제곱분의 Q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죠. 그러면 9 곱하기 10의 9승에다가 그 다음에 R이 얼마에 1이잖아요. 1의 제곱 위에는 얼마의 Q 값이 10의 마이너스 5승 쿨롱. 이거 그냥 계산을 하면 되네요. 여기다 곱하기 뭐 해야 돼요? 루트 3의 2죠. 자, 그럼 요거는 의미가 없고 9승하고 5승하면 10의 4승이죠. 그러면 9 곱하기 10의 4승 곱하기 루트 3이 되겠네요. 요걸 계산을 하면 되죠. 그럼 좀 간단하게 써보면 답은 15.58 곱하기 10의 4승, 이게 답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